뜨거워.
아, 맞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았죠?
잊지 않았죠?
안녕하세요.
기욱아, 오늘 기욱이 뭐 먹어보기로 했지? 밥 먹을 때?
김치.
김치를 먹어야지 기욱이 못 할 수 있다 그랬지?
꼬마 비행기.
맞아. 그리고 기욱이가 며칠 전에
꼬마 비행기 탔을 때, 다른 친구들, 컸는데,
다른 친구들은 김치 잘 먹어서 커가지고 다 탔는데 기욱이는 조금 모자라서 못 탔죠. 김치 안 먹어서.
조금 커서 그래.
그리고 기욱이 얼마 전에 또 응가가 안 나왔잖아.
그래?
김치를 안 먹어서.
그래?
그래서 기욱이 엄청 힘들었지?
응.
그래서 우리 이거 먹으면은 응가 잘 나온다 그랬지.
응.
그치?
응.
이렇게.
근데 이거 키 엄청 커졌어.
그래?
<clears throat> 김치를 먹으면은 이 애니멀 포스처럼 이게 키 클 수 있어.
엄마가 안 매웠게 물에다가 헹궈서 잘라줄게.
애니멀 포트 3 엄청 큰데? 애니멀 포트 3은 엄청 큰데?
그래?
응. 근데,
헹궈서 줄게요. 아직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몇 번 먹어봤는데 다 실패했고 헹궈서 줘봐도 백김치를 줘봐도 다 바로 뱉더라고요. 한번 먹어보고. 그래서 아예 먹일 생각도 안 하다가 얼마 전에 좀 심각하게 기욱이가 변비가 걸려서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김치라든지 야채를 먹일 필요성이 좀 있겠다 그런 걸 느껴가지고 오늘 설득을 해가지고 기욱이가 한번 먹어보겠다고 했어요, 스스로.
엄마.
그래서 먹여보는 겁니다. 이거 잘라서 줄게, 엄마가.
아, 맛있겠다. 아빠는 김치 이렇게 안 헹구고 그냥 먹을 수 있어. 볼래? 아? 어? 김치지.
엄마, 나 오늘 먹어볼 거야, 김치.
알았어.
<laughs>
우선은 기욱이 좋아하는 어묵을 먼저 줄게요. 알았죠?
근데 왜 이렇게 세상 심각해졌어, 기우가? 김치 먹을 생각하니까 많이 떨려? 어?
냠냠냠 해야지, 기욱아.
많이 떨려?
응.
<laughs> 너 그래야지 꼬마 비행기 타러 가지. 꼬마 비행기 탈 거야, 안 탈 거야? 아빠는 기욱이가 100cm가 넘기를 기다리고 있어.
슈퍼맨이야.
슈퍼맨 그림 있지.
아, 드디어 김치를 한번 먹어볼까요?
자, 우리 드디어 김치 헹궈서 잘라가지고
뜨거워.
벌써?
<laughs>
그럼 엄마?
제일 쬐깐한 거 주세요.
더 헹궈 볼게.
응. 제일 쬐깐한 거 주세요.
그가 약간 매운 것도 이제 먹을 줄 알아야 돼. 기욱이 형아라서.
맞아.
이제 5살 되거든, 내년이면. 김치 정도 매운 거는 먹을 수가 있어야 돼요. 이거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 안 매워요. 자,
아, 해봐. 응. 그래서 앙앙 해봐.
냠냠냠 씹어서 꿀꺽 하는 것까지 해봐. 한번 먹어봐 좀.
한 번만 먹어봐.
딱 그러면 오늘은 한 개만.
딱, 오늘은 딱 한 개만 먹어봐.
한 개 이거 매우니까 밥이랑 같이.
아빠가, 더 이상 주지 말라고 할게. 응. 맘마랑 같이 먹어봐. 그럼 맘마랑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
밥이랑 같이 먹으면 밥이랑 같이 먹으면 별로 안 매워.
아빠는 김치가 없으면 밥을 못 먹어. 응. 모르지? 아빠는 김치랑만 밥을 먹어.
자, 이건 오늘 냠냠냠 해서 꿀떡 해보면 성공이야.
응.
이거 하나만 먹어보면.
응. 응. 해봐. 씹어봐. 그렇지.
냠냠 냠.
그렇지. 잘하네. 잘하네. 맛있지?
흔들리는 동공.
응. 맛있네. 어이구. 너무 잘 먹고 있네.
야, 걔 잘 먹는데?
잘 먹는데?
안 매운가 본데?
그래? 안 맵지? 어허. 괜찮지? 괜찮지? 그거 봐.
이거 봐.
응.
그러면 이거 오늘 요거 자른 거, 요것만 다 먹기, 기우가. 요거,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별로 안 맵지?
우와.
와, 이게 최고!
우와!
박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야!
예! 자, 그러면은 오늘 기욱이 이거 자른 것만. <laughs> 이게 뭐냐면, 얼만큼이냐면, 요거 하나예요, 요거 하나. <laughs> 요거 하나만 오늘 다 먹여볼게요. 와, 그래도 너무 좋은데? 엄마?
응. 기욱이 꿀떡 했어? <laughs> 왜 꿀떡 안 했어?
했다.
했다?
했어? 아, 해봐. 다 먹었어.
와, 여러분도 보시면서 같이 박수 쳐주세요.
오. 기욱이가 처음으로 김치를 삼켰어요.
<laughs> 기욱이도 박수 쳤어. 자, 또 어묵도 먹으면은 안 매워요. 이건 안 매운 거야, 기욱아. <laughs> 지금 어묵도 의심하고 있어, 얘. 또 엄마가 성공!
성공!
엄마도 어렸을 때 엄마가 막 물에 헹궈서 김치 줬던 기억난다, 야.
엄마, 오늘 내가 밥이랑 김치 같이 먹어서
응. 응. 응.
끄덕 삼켜서 좋아.
진짜?
<laughs>
<laughs> 우와.
엄마, 또 생겼다.
응. 우와, 이번에는 엄청 빨리 먹었어, 기욱이.
오, 또 삼켰어? 이제 키가 쑥쑥 크게 <gasps> 없네. 기욱이 키가 쑥쑥 크겠네.
우와.
이거 봐봐.
맛있다.
매운 거 먹을 줄 알면 기우가 세상에 맛있는 음식이 엄청 많아. 라면도 먹을 수 있고, 라면 깎아도 먹을 수 있고. 그지?
응.
근데 기우가 왜 냠냠냠을 안 해?
냠냠. 애니메이션이 올 거야. 아기 장에서, 아기 언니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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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랑 같이 먹을까?
그지?
너무 맛있다.
그럼.
<laughs> 그지, 기욱이? 김치도 잘 먹고. 기욱아, 김치 하나, 둘, 세 개만 더 먹으면 돼. 세 개. 세 개만 다 먹으면 기욱이 오늘 김치 한 조각 먹은 거야.
두 개네.
여기, 여기.
<laughs> 밥이랑 김치 하나랑 같이 먹으면 이거 김치가 이제 두 개인 거야?
응. 어.
그럼. 아이고.
<laughs> 됐어?
응.
암 해야지, 기우가. 암 해야지. 슬슬 먹기 싫구만 이래. 아.
아빠는 다 먹었다.
아빠 벌써 다 먹었어, 저거 봐.
응. 애기는 하려고 했는데.
그래, 너가 열심히 안 먹으니까 1등 못 하잖아.
기욱이, 그러면은 아빠가 김치 하나 먹을 테니까 기욱이 김치 하나 먹을래?
응.
아빠가 하나만 더 먹어줄게. 여기 김치 기욱이 먹어. 이거 아빠가 먹어줄게. 알았지? 그럼 하나만 더 먹으면 되지?
응. 아빠가 이거 먹어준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gasps>
맛있다.
아빠 표정.
표정 웃겼지?
응. 뭐야 이거?
귀신 같잖아, 기욱이랑 엄마가. 귀신이다. 벨라다.
이렇게 생겼다.
귀신끼리 뽀뽀하자.
응?
<laughs> 우리가 다시 돌아왔어.
다시 돌아왔어.
기욱이랑 엄마로. 그지? 더 이상
별로.
그만해, 이제.
애미를 보자. 이번엔 내가 단 거는 다 삼키고 김치만 하나 안 챙겼다. 아,
김치 그거 얼른 삼키고 남은 김치 하나도 먹어야. 오늘 김치 마지막인데 기욱이 꼬마 비행기 안 타고 싶어?
하고 싶어.
자, 얼른 이제 마지막 김치도 먹어봐. 아,
아, 맛있다.
맛있는 거 맞아? <laughs> 기욱아, 봐봐.
응.
다 먹었어? 엄마, 아, 해봐. 김치만 두 개. <laughs> 김치만 두 개 지금 그 두 개는 도저히 못 먹겠어?
응.
뱉고 싶어?
응.
다음에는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이미 뱉었어. 다음에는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응.
이제 물 좀 먹어봐, 기욱아. 많이 매웠나? 물을 한 컵을 다 먹네. 이게 오늘 잘라줬던 거에서 두 조각을 결국에는 못 먹고 뱉었고 나머지는 다 먹었어요.
재밌다.
그러니까 김치.
김치 말이야?
그러니까 한 조각 잘라줬던 건데 거기서 지금 한 반 조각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아예 못 먹었었는데 오늘 많이 먹었죠. 잘했죠. 이모 삼촌들이 기욱이 잘했대. 정말요? 그래.
정말요? 이제 기욱이 김치 잘 먹어볼게요. 빨리 키 커서 꼬마 비행기 타러 갈게요. 그래서 변비도 낫을게요.
<laughs> 이모 삼촌들 안녕.
안녕.
야.
안녕.
<laughs>
안녕. 누가 이렇게 나를 따온 거야?